와, 야, 우리 지난 컨텐츠 성공했구나.
야, 이거 맵이 좋아지지 않았어?
우리 지난 컨텐츠가 나쁘지
뭐야?
<laughs> 나이스!
않았다는 거야.
아, 그러네.
다행이다.
우리 컨테이너 아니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컨텐츠 내 정답에 뭘 적었어로 찾아왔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와.
자, 오늘 컨텐츠 참가자, 자, 통깡님, 왈도쿤님, 하우카우님, 모카형님 이렇게 네
야.
야, 이거 누구야?
분 모였습니다. 반갑습니다.
입니다.
안녕하세요.
맨날 먹던 반반들 사이에서 이렇게 또 고기 반찬이 모시니까 너무 감사합니다.
진미채가 오셨어.
반갑습니다.
진미채가.
뭔가 말이
아, 맞습니다.
날 고기로 생각하는 거야?
아, 저기요.
저희가 이제 문제를 제시해드립니다. 스토리가 처음에 나올 거고요. 선택지를 드릴 겁니다. 그 문제에 맞는 선택지를 골라주시면 됩니다. 너무 간단하죠?
그냥 진짜 정답 맞추기만 하면 되네.
그렇죠. 너무 간단합니다.
쉽네.
그러면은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쉽네.
무더운 여름 땀이 비오듯 쏟아지는 어느 날이었습니다. 이대로면 더위로 쓰러지지 않을까 하던 당신 앞에 슈퍼로 들어갑니다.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요.
<laughs>
슈퍼에서 더위를 이길 수 있는 것을 하나 사려 하는데요. 무엇을 샀을까요? 선택지 드립니다.
<laughs> 야, 뭐야?
와! 아, 뭐지?
이게 어느 나라 말이야?
자, 이걸 독일어입니다.
2번 지가르데 아니야? 그 포켓몬.
자, 포켓몬 아닙니다, 이거.
<laughs> 지가르데라니. 난 1번을 했거든. 저 와셔가 워터를 독일어로 말하면 저렇게 될 것 같아.
있다.
그럴 것 같아.
워셔 얘기일 수도 있어.
진짜 말 그대로?
<laughs> 난 3번.
난 이미 3번 했는데.
아, 그래?
아, 중복해요.
같은 거 먹기
그렇긴 해. 그렇긴 해.
자, 그러면은
싫단 말이야.
그냥 내가 싫은 건 아니지?
같은 거 먹기 싫어!
일단 첫 번째 홍캉님부터. Zigarette. 영어로 하면은 비슷한 말이 있죠.
아, 시가렛이란 말은 하지 마.
담배죠. Cigarette. 담배입니다.
야, 통깡이 꼴초네.
야, 너 담배 한 번도 안 피워보지 않았냐?
<laughs> 나 한 번도 안 해봤어.
그니까.
근데 왜 기침을
피고
통깡님 무더운
하지,
있니 혹시?
여름.
갑자기? 기침을?
너 이 새끼.
<laughs>
다음은 모카님은
저요?
뭐라?
왜요?
의외로 빠른데?
틀렸나 보다.
의외로 빠른데?
왜?
더위를 이겨내기 위해 슈퍼에서 아무것도 사지 않으셨습니다.
와.
뭐야, 돈 아꼈네?
아니, 에어컨만 쐬고 나온 거지.
다음 누구?
하우카우님.
어?
나이스.
얘가 맞춘 건지 틀린 건지 몰라 근데 아직.
아, 나겠지.
자, 하우카우님은 더위를 이겨내기 위해 슈퍼에서 핫팩을 사셨습니다.
오, 쉣!
<laughs> 야, 내가 쟤보다 낫다.
야, 이열치열 모르냐?
어.
카오야, 최근 최고 온도가 34도였대.
<laughs> 저 1번이 뭔데?
<laughs>
왈도쿤님은 더위를 이겨내기 위해 얼음물을 사셨습니다.
와!
오케이!
축하드립니다.
아, 아이스 워터네 저거. <laughs> 아이씨 더러워.
아, 시원해.
뭐?
어?
이렇게입니다.
아.
아, 군고구마 뭐야?
와, 잠깐만. 아, 부채도 괜찮네.
두 번째 문제입니다. 그동안 너무 빡빡한 일정과 홍수처럼 밀려오는 업무에 지친 당신, 간만에 휴가로 해외를 다녀오려 하는데요.
어, 난가? 잠깐만요.
나 아닌데?
난 아니다.
자, 나 아닌가?
해외요?
나 아닌데?
나 아니야.
나 아닌데?
당신은 어떤 이동수단을 골랐을까요?
아, 잠깐만요.
선택지 나갑니다.
이거 뭐야?
와, 이거 진짜 뭐야?
아, 이거 어디 말이야 이거?
인도인가?
태국어입니다.
아, 고민을 해보자.
야, 이게 고민한다고 나오냐고.
이게 있어 이거?
어, 근데 6번 봐봐. 안농들 모여있는 것 같지 않아?
야, 6번이 긴 이유가 개인용 비행기 해서 긴 거라고.
뭐 어둠의 모카단이 사준 비행기 막 이렇게 있었더라고.
아니, 없다고! 님들 근데 그거 알아요? 비행기에 랩핑하려면 1억 든대. 나도 몰랐는데 알고 싶지 않았어.
와,
와.
그걸 왜 알 수 있는 거야?
어떻게 아는 거야 근데?
뭐야, 직접 타해본 거야?
나도 알고 싶지 않았어.
여러분들 중에 정답자가 두 분 계십니다.
오, 뭐야? 오, 두 명이나 있대.
나다.
최악 두 분은 걷는 것보다 최악입니다.
에?
오?
오?
통깡님, 해외여행을 가기 위해서 고른 이동수단은 배입니다.
오, 왜요? 어? 좋은
와!
와!
거잖아.
평범한 배.
먹는 배 아니죠?
유람선입니다.
유람선이래, 와.
나이스.
자, 다음은 하우카우님.
야, 잘 가라.
하우카우님은 쇼핑카트입니다.
야, 아, 에?
어?
그걸 타고 어떻게 해외여행을 가?
아, 가면 되죠! 쇼핑카드로!
너는 잘 가라.
안녕하세요, 미스터 비스트입니다. 이제부터 쇼핑카드에서 삶을 살게 되는 하우카우씨, 1년을 버티시면 100만 달러를 드릴 건데요.
야, 1년에 100만 달러밖에 안 줘.
아니 무슨 호그와트 가냐고!
우와.
괜찮아요. 하우카우님은 바퀴라도 달렸잖아요. 나머지 한 분은 바퀴도 없어요.
에?
어라?
뭐야?
모카형님.
나야?
모카형님께서 고른 이동수단은 비행기입니다.
어?
와,
야, 맞잖아. 어둠의 모카단이 사준 비행기 맞네.
아니 잘하잖아.
아.
아니, 난 뭔데 그러면?
왈도쿤, 잘 가라, 그러면. <laughs>
자,
아니, 야,
잘 가라.
마지막으로
쇼핑카트가 최악 아니냐?
왈도쿤님께서 고른 해외여행을 가기 위한 이동수단은 썰매입니다.
<laughs> 왜 웃냐? 아, 진짜 씨.
<laughs>
아, 걔는 줘요?
걔가 너지 뭘.
야, 덕후다. 그 썰매 뒤에 내 쇼핑카트 연결해도 되냐?
<laughs> 아,
그럼 왈도쿤이 허스키네. 어쩌 히치하이킹 없는 거 아쉽다.
아니.
짱구 패러디 바로 들어가는데.
여기요.
아, 하는 건데.
<laughs>
새로운 집으로 이사를 끝마친 당신, 이사를 마친 기념으로 짜장면을 먹으려는데 젓가락이 오지 않았네요.
에, 서비스.
집에 있는 물건으로 짜장면을 먹어야겠네요. 당신이 고른 식기는 무엇일까요?
아,
이렇게입니다.
이건 뭔 글자야?
뭐야?
자, 이거 티베트어입니다.
5번이 약간 엄마 보고 먹여달라고.
아니, 어머니? 아니, 5번 보면 볼수록 어머니 아니야?
아, 저 한글 어머니로 보여.
아니, 어머니로밖에 안 보여요.
<laughs> 어머니.
어머니를 버린 게 아니라요. <laughs> 저게
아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난
여러분들 정확히 하면은 어머니는 아니겠죠.
진짜 최악인 분이 한 분 계십니다.
어?
모카형님.
네?
맛있는 짜장면을 먹기 위해 모카형님께서 고른 식기는 포크입니다.
어?
와, 아, 좋은 거 아니야?
무난하네.
아, 난 최악은 피했다.
아, 좋은 거 아니야? 아니,
파스타 먹듯이
내가
정답이지
돌돌 말아서
정답인가?
저건.
먹으면 되지.
그렇다는 건 우리 셋은.
저는 짜장면 먼저 먹을게요.
아, 야, 내려놔, 내려놔.
<laughs> 아니, 같이 먹어야지.
같이 먹어요.
<laughs> 다음 누구야?
다음 하우카우님.
기다려봐. 아.
하우카우님께서 짜장면을 먹기 위해 고른 식기는 맨손입니다.
<laughs> 어우, 오케이.
야, 먹을 수는 있겠다,
린더.
야, 야.
하카야.
린더.
어머니!
손은 꼭 씻고 먹어라.
그럼 우린 뭐야?
다음은 왈도쿤님.
제발.
나이스.
아, 왜 내가 마지막이야?
야하죠.
왈도쿤님께서 먹기 위해 고른 식기는 이쑤시개입니다.
아이씨, 어떻게 먹어요?
그거
야,
조금씩 먹으면 되겠다.
무한도전 아니야? 무한.
마지막 통깡님께서 고른 식기는 병뚜껑입니다.
<laughs> 야, 이거 왜 계속 흘러내리냐?
<laughs> 솔직히 말하면 난 네가 좀 부러워. 넌 담을 수라도 있지.
<laughs>
난 찍어 먹어야 돼.
쟁반으로 먹으면 진짜 쟁반 짜장이네.
기나긴 다이어트를 마치고 드디어 원하던 치팅 데이를 맞이했는데요.
Oh my god.
어떤 음식을 먹어야 할까요?
뭐가 있을까 음식 중에.
Cheating day 때 먹을 음식이라고? 어디야 이건 또.
뭐야?
뭔데 이거?
조지아어입니다.
조지?
조지아?
동그라미가 많아.
조지 조스타? 아니, 저 4번 이모티콘 아니에요?
야, 1번에
5번의 X는 뭐야?
<laughs> 저거 미호크 검 아니에요?
나도 모르겠어.
일단 난 1번 한다.
여기서 물러나면 뭔가 큰일 날 것만 같은 느낌이 들어. 아니면 나름 발음을 해봐.
신기하게 생겼다.
이게 약간 알파벳 같기도 하고.
발보스보 오모이니
오르모그리.
뭐 오무구이.
보복소.
단체로 지능 떨어진 것 같은데?
원래도 지능 낮으니까 오케이.
자,
<laughs>
우선 모카형님.
아, 왜?
나야?
아, 아는 거 아니에요? 조지아어를?
저 사실 알아요.
어, 진짜?
아니요?
아, 뭐지?
겠냐?
뭐야?
<laughs>
최고의 식사를 하기 위해 모카형님께서 드신 식사는 맨밥입니다.
멤버?
멤버?
맨밥?
아.
치팅데이로 맨밥은 별론데?
그나마 정상적인 거였습니다.
예?
뭐?
예?
자, 다음 통깡님 다이어트를 끝내고 가진 최고의 식사는 물입니다.
미즈.
치팅데이가 의미가 있어 이거?
<laughs> 미즈. 와, 치팅 데이. 와, 진짜 개맛있는 거 먹어야지. 미즈.
<laughs>
뭘?
자, 다음 왈도쿤님
사실상 굶은 거 아니야?
쟤보단 낫나 보다.
몇 년간의 다이어트를 끝내고 왈도쿤님께서 가진 최고의 식사는 미역입니다.
어.
요? 배에서 불어난다 이제.
<laughs> 통깡님이랑 합쳐서 미역국 끓이자.
아이.
<laughs> 그럼 미역국에 밥 먹으면 되겠다.
모카 통깡.
아, 그럼 되겠다.
모카
근데 누가 치팅 데이에 미역국 먹어?
왜? 아이, 뭐 치팅데이 미역이야.
생일인가 보지 뭐.
야, 하우카우, 너 지금 웃지?
자,
거친 생각과
좋은 걸 수도 있죠.
어?
정답일 수도 있습니다, 이게.
불안한 눈빛과.
자, 고심 끝에 고른 최고의 식사는 취두부입니다.
<laughs>
어우, 쉣!
<laughs>
야, 미역국 끓여.
<laughs> 뭐 끓여.
반찬으로 취두부 먹자.
카야, 뭐 수박 빨리 먹기 마냥.
야, 그래.
취두부 빨리 묵기.
<laughs> 쟤도 뭐 빨리
<laughs>
까까까까.
먹기! 다이어트 계속 하는 거 아니에요, 저희?
와, 치킨이
카레.
와, 우리 치킨을 피한 거야?
있어.
어?
어느 날 눈을 뜬 당신은 처음 보는 광경을 보게 됩니다.
와!
<laughs>
<laughs>
생전 처음 보는 곳에서 주변을 살피던 당신의 앞으로 누군가가 다가옵니다.
샌즈상! 나한테 코코니르노?
당신을 뚫어지게 바라보던 누군가는 곧 당신에게 달려듭니다.
에?
어라?
어?
갑자기?
어라?
응?
나 불살루트 아니었어?
<laughs> 아, 왜 싸움이야?
<laughs> 아니 이게
당신의 적은 누구일까요?
아, 뭐야!
아, 이거
아,
아.
뭐야?
뭐야, 이거 어떻게 알아봐?
상대는 전력을 다해서 여러분과 싸웁니다.
전력을 다해요?
전력을 다해?
아니지.
네네.
내가 그에게 자비를 베풀면 되는 거 아니야?
왈도쿤 그 아스고야. 그 자비버스 부숴버렸어.
아, 부숴버린 거야?
정말 놀랍게도 여러분 중에 정답자는 없습니다.
뭐?
야, 싸워서 이길 수 있는지 없는지 너가 어떻게 알아?
아니, 그니까 네가 어떻게 알아?
아, 그래. 아, 일단 싸워볼게.
아, 그래요?
어.
좋습니다. 통깡님.
덤벼.
눈앞에 전력으로 통깡님을 쓰러뜨리라는 적은 마동석님입니다.
아, 저기요 선생님.
아이고.
<laughs> 아니 K 데몬 헌터스잖아.
<laughs> 아, 선생님. 지금 시대는 제가 데몬이 아닙니다.
어?
<laughs> 지금 시대요?
통깡님은 마동석님에 의해 반으로 접혀버리게 되었네요.
접힐만해.
다음 모카형님에게 전력으로 덤벼드는 상대는 입에서 침을 질질 흘리는 에일리언입니다.
잘가.
내가 바로 배 뚫린 다음에 알까겠네.
바로 알까기.
근데 모카 형님이 저 정도면 우리도 저 정도 급이라는 거네? 조졌네.
자, 놀랍게도
<laughs>
<laughs>
왈도쿤님에게 전력으로 덤벼드는 상대는
정말 아름다운 날이야. 새는 지저귀고 꽃들은 피어나고 이런 날엔 너 같은 아이는 불타 죽어야 해.
지옥에서.
샌즈입니다.
와!
와.
샌즈상 만든 거고 일어나라!
<laughs>
자, 하우카우님을 향해서 전력으로 덤벼드는 상대는 이 중에서 최강일 겁니다.
뭔데?
누구길래?
샌즈보다 세다고?
요아이모.
아!
아,
이 말에 뭐.
자, 하우카우님에게 전력으로 덤벼드는 상대는 고조 사토루입니다.
아와 쇼레이노 무료 <laughs>
아쉽게도 이번 문제에서 살아남으신 분은 없었습니다.
젠장 더위 사냥에게 죽다니.
더 이상이야. 아까도 너.
아무튼 이렇게 오늘 내 정답에 뭘 적었어?
사람 너무 적었어.
최악의 똥손은
하우카우.
아닌데?
왈도쿤님이네요.
아닌데?
예?
어?
<laughs> 왈도쿤이야?
아니 나라고요?
야, 똥!
야, 똥!
가장 운이 좋았던 분은 역시 모카형님이십니다.
저요!
야, 잘 될 사람은 다 잘 되는구나.
야, 역시 진미첸 달라.
그러게 우리 같은 잔반하고는 다른 그 성관이 있어.
<laughs> 그래.
야래 야래 어렵지 않구만.
오늘 이렇게 내 정답에 뭘 적었어 이렇게 마무리해볼 거고요. 오늘 컨텐츠 참여해주신 네 분께 정말 감사의 말씀 전달해드리며
재밌었어요.
감사합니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재밌었다.
아무튼 이번 컨텐츠도 재미가 있었다.
오늘 건
있었다.
있었다.
좋았습니다.
있었다. 고맙습니다.